우유가 이곳저곳 안 들어가는 곳이 없죠. 빵이나 과자, 커피 등 대부분의 음식에는 우유가 들어가서 나도 모르게 섭취하고 있는데요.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이유도 이 우유 때문일 수 있습니다. 피하고 싶어도 나도 모르게 섭취하게 되는 우유인 만큼 우유와 함께 먹으면 염증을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 두셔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좋다는 얘기가 있어서 먹지 않았는데 속설일 뿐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의 오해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고구마입니다. 간식으로 고구마와 우유 많이 드시죠. 고구마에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우유와 함께 먹으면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되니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간식인데요. 평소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가 있는 분들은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꼭 먹어야 한다면 고구마를 우유와 먹더라도 저지방 우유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위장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소화가 느리게 됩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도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단백질입니다. 따라서 위가 약하신 분이라면 우유와 고구마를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단순히 고구마와 우유의 문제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과 우유를 함께 먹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볼 수 있으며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에는 고구마뿐만이 아니라 미역, 바나나 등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미역과 우유를 함께 먹거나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먹거나 하는 등의 경우에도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고구마에 한정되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생마입니다. 생마는 그냥 먹으면 떫은 맛이 많이 나는데요. 그래서 우유와 함께 섞어서 드시곤 합니다. 그런가 하면 생마를 우유와 함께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긴다고 알고 있어서 생마를 우유와 함께 섭취하는 것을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생마를 우유와 함께 먹어도 되는 걸까요? 정말 생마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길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생마는 껍질에 수산화 칼슘이 있는데요. 생마 외에도 시금치나 비트에도 수산화 칼슘이 많죠. 따라서 생마와 시금치 그리고 비트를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으로 꼽을 수 있겠는데요. 우리 몸의 신장에서 수산, 칼슘 배출이 잘 되지 않게 되면 몸에 남게 됩니다. 이렇게 뭉쳐져서 굳어진 것을 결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우유에 마와 시금치, 비트를 넣어서 섞는다고 해서 바로 돌가루가 만들어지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생마나 시금치를 많이 먹었을 경우에 결석이 생길 위험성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혈액에는 늘 칼슘이 존재하기 때문에 체질적으로 결석이 잘 생기시는 분은 아무리 이런 식품들을 주의한다고 해도 2, 3년에 한 번씩은 결석이 생기고 제거를 해도 다시 재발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건강하신 분이라면 생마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셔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결석이 자주 생기시는 분은 따로따로 드셔도 결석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생마는 가급적이면 드시지 마시고 껍질은 충분히 벗겨 드시고 시금치나 비트처럼 수산기가 많은 음식들도 결석이 잘 생기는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에 따라 생마를 섭취하다가 근육통, 신장염, 요로 결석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생마가 무작정 나쁜 것만도 아닙니다. 영양학적 이점 또한 있는데요. 생마는 사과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생마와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생마를 사과와 함께 드실 경우 변비의 효과를 보실 수 있으며 혈액을 청소하는 데에도 매우 좋습니다. 세 번째는 약입니다. 물 대신 우유와 함께 약을 드시는 분이 있다면 당장 그만두셔야 하는데요. 약 중에서도 특히 항생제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항생제의 효능을 떨어뜨리고 약의 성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감기약에는 테트라사이클린 계통의 항생제가 들어있는데요. 우유 속의 칼슘이 약의 흡수를 방해해 약이 몸속에 흡수되지 않게 됩니다. 약을 우유와 함께 섭취했을 때 약의 효과가 떨어지고 제대로 된 흡수를 방해하기도 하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독성으로 변화하기도 합니다. 오렌지 주스와 자몽 주스가 대표적인데요. 이 오렌지 주스와 자몽 주스는 약물에 따라서 독성을 띠기도 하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실 때에는 꼭 다른 것이 아닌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항생제를 포함해서 약을 먹고 있는 중이라면 약물 복용 후 2시간 동안은 유제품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제산제 계통의 위장약은 우유와 함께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제산제에 포함된 수산화 알루미늄겔과 우유의 칼슘 성분이 상극이기 때문인데요. 만약 위장약을 우유와 동시에 드시게 된다면 혈중 칼슘 수치가 상승해 구토나 설사, 소변을 많이 보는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흔히 우유나 유제품은 장운동을 도와 변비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변비약은 우유와 함께 먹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우유와 변비약도 함께 먹어선 안 되는 조합입니다. 변비약은 대장에서 약효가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위장에서 녹지 않도록 코팅되어 있습니다. 반면 우유는 위산을 중화시켜서 코팅되어 있는 약의 보호막을 손상시키죠. 그래서 약은 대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녹아버리게 됩니다. 당연히 약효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변비약이 녹으면서 위를 자극해 복통이나 위경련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유를 골다공증 약과 함께 드시는 것도 피해 주셔야 하는데요. 우유와 함께 먹을 경우에 골다공증 치료제인 비스포스포네이트의 약물 대사를 방해해 치료 효과가 떨어집니다. 전문가의 처방에 따라서 약은 꼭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로 설탕입니다. 우유는 그냥 흰 우유로 드시기도 하지만 커피를 넣어서 라떼로 드시기도 하죠. 과일을 넣어서 과일 주스로 드시기도 하고요. 이곳저곳에 우유가 들어가지 않는 곳이 드문데요. 우유에 시럽이나 설탕을 넣는 경우가 흔하죠. 하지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유를 설탕과 초콜릿이 들어있는 디저트와 함께 드시는 경우도 많죠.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유와 설탕을 함께 섭취하면 설탕이 우유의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 설탕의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혈당을 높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죠. 보통 우리가 마시는 음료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도 단맛이 쉽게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음료의 단맛을 내기 위해서 실제로는 어마어마한 양의 설탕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설탕을 많이 사용하게 되니 우유가 들어간 음료더라도 칼슘 흡수는커녕 섭취되는 당이 더 많습니다. 많은 양의 당은 당뇨를 부르고 또 당뇨를 가지고 있을수록 치매가 발병할 위험성이 커집니다.
따라서 우유에 칼슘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생우유를 섭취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우유와 최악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알려드린 내용 유념하셔서 우유의 영양도 지키면서 효과적으로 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여러분에게 더 유익한 건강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